노래 경연대회에서 십칠 세 참가자 전유진이 희망의 등대와 회복력의 상징으로 두드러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건강 문제에 대해 감동적이고 놀라운 이벤트에서 밝혔으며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경연대회의 무대에서 전유진은 용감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그는의 이야기는 어린 시절부터 자주 건강 문제를 일으키는 지속적인 건강 고민의 사례로 가득 차 있었으며 그로 인해 도전적이면서도 고무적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욱 주목할 만한 것은 전유진이 어린 시절부터 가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의 가족은 많은 도전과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했으며 이 상황은 그는가 빨리 성숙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어려운 상황은 그는가 가족을 어느 때보다도 이해하고 소중히 여기게 만들었습니다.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그는을 버티게 해준 것은 이 불굴의 가족 사랑이었습니다. 스물일곱 살에 불과한 전유진은 무대에서 그는의 가족이 자신의 뛰어난 재능보다 더 큰 삶의 원동력이라고 선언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의 말은 강당을 울려대며 모든 도전을 극복할 수 있게 해준 그는의 인내력과 불굴의 정신을 증명했습니다. 그는의 체력이 약하고 가정 상황이 어려워도 그는 끊임없이 노력했고 그는의 고난을 힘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는의 공연은 경연대회에서 빛나며 많은 사람들에게 지우지 못할 흔적을 남기고 그는의 이야기로 그들을 고무하였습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스물일곱 살 소녀의 인내력과 용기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가족에 대한 사랑과 감사함의 서사로 이러한 감정의 힘이 어떻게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는 항상 가족을 우선시하며 그들을 인생에서 가장 큰 격려의 원천으로 여겼습니다. 공연 후 토크쇼 세그먼트는 전유진이 빛나는 또 다른 무대를 제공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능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깊은 동정심과 감사함으로 그들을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그는의 말은 관객들의 마음에 울려 퍼져 그는의 성숙함과 생각의 깊이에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의 이야기는 어떤 상황에서도 효도와 감사함이 항상 가장 귀중한 것임을 강력하게 상기시켜줍니다. 전유진은 결심과 긍정적인 정신으로 어려움과 시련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과 자신의 가족에 대한 믿음이 누구나 어떤 장벽도 넘어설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